여러 가지 single origin 어떤 specialty 커피 위주의 드립 커피를 다양한 커피를 맛보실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. 커피라는 게 그냥 되게 다양한 커피집들이 있잖아요. 근데 저희는 직접 생두를 볶아서 커피를 만드기 때문에 다른 집하고 좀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가고 더 맛있게 만들고 있죠. 오늘의 커피는 그냥 그날 그날 뭐 좋은 커피들을 선정해서 그 오늘의 커피로 만들어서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드립 커피고요. 매번 매 순간 있는데 손님들이 맛보시고 되게 하루를 선물 받고 힐링이 되었다. 그리고 빈 컵으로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빈 컵으로 오고 환한 얼굴로 인사하고 가실 때 그때 제일 기쁘죠.
아,
그리고 그런 일은 늘 있는 일이고요. 그러니까 요즘처럼 뭐 요즘에 장사가 좀 안 돼요.
아, 네.
전체적으로.
네.
전체적으로 안 돼서 이걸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손님들이 웃고 있는 손님들을 생각하면 접을 수도 없고 또 오셔서 저희 집 사라질까 봐 <laughs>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SNS 같은 거를 전혀 안 합니다. 전혀 광고 같은 걸 안 해요. 안 하는데 이렇게 멀리서 찾아오시고 또 엄지손가락을 치켜 들어주시고 그런 게 뿌듯하죠.
아,
예, 그냥 편하게 즐기러 오십시오. <laughs> 그게 다죠. 그게 다죠, 뭐.